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 오늘은 상품 소개는 아니며 또한 저에 대한 얘기도 아닙니다. 그냥 제 스스로의 생각과 여러 전문가 분들이 얘기하는 보험의 본질, 보험 상품을 팔고 있는 저 같은 세일즈맨이 가져야 할 생각을 표현할까 합니다. 사회적 직업군에서 매우 낮게 평가받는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은 아마도 제가 자세하게 알아본 적은 없지만 단일 직업으로 가장 인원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때 외국계 보험사에서는 사 년제 대졸 이상, 대기업에서 삼 년 이상 출신들을 뽑아서 꽤 짭짤한 재미를 보았지만 그 시절은 이미 오래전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실상 지금은 좀 과장되고 우스꽝스럽게 표현하자면 사지육십만 멀쩡하면 누구나 받아주고 시험도 일주일만 공부하면 누구나 합격이 가능하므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잡이지만 성경에서 많은 고난을 받는 욥처럼 이 보험설계사 일을 시작하자면 많은 고난을 거쳐야 합니다. 이렇게 사회적으로 낮은 수준이라 평가받고 있지만 실상은 굉장히 중요하고도 리스크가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오랜 기간 이 보험 설계사 일을 해보면 이보다 더 좋은 직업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자주 그리고 많이 하게 됩니다. 그만큼 제가 하는 보험 세일즈의 가치는 정말 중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먼저 보험 설계사 일을 하게 되면 한 개인의 세 가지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일. 개인의 금융정보. 이. 개인의 건강정보. 삼. 개인의 인맥정보. 어떤 직업도 이와 같은 중요하고도 민감한 세 가지 정보를, 그것도 모두를 다 제공받으면서 진행하는 세일즈 관련 직업은 없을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자동차 한 대를 구매할 때 세 가지 정보 중에서 어떤 정보만 제공할까요? 사실 세 가지 정보 중에서 어느 하나도 제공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돈 주고 사거나 할부 정도만 파악해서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면 그냥 거래가 완료 및 종료됩니다. 어떤 직업군도 매우 민감한 이 세 가지 정보를 다 받아서 진행하는 곳은 없습니다. 그만큼 보험 설계사는 중요 정보를 취급하고 한 개인에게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는 직업입니다. 심지어 제 고객님 중에서 닥터, 의사분들도 간호사분들도 심지어 은행에서 방카슈랑스로 보험 상품을 파는 은행원들도 제게 보험 문의를 합니다. 진짜로 잘 모르세요. 정말로 보험은 어렵게 느껴지고 항상 새로운 것으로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개인의 입장에서는 어떤 상품의 가성비가 좋으냐, 좋지 않느냐를 찾기보다는 차라리 제대로 된 설계사를 찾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합니다. 그렇다면 고객님이 유익하고도 좋은 설계사를 찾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막 시작한 후배 설계사님들에겐 죄송하지만 일. 최소 오 년 이상 지속한 경험이 있고 이. 설계사가 본인 소개를 자세하게 하는지 삼. 설계사가 오 년 안에 보험회사를 몇 번이나 옮겼는지 사. 불완전 판매 비율이 어떤지 오. 블로그와 지식인, 유튜브, 인스타에서 항상 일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제 주관적인 얘기이지만 좋은 설계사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하며 그 가정에 보험이 없으므로 발생하는 위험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로 제가 상담하면서 자주 접하는 사례이지만 어떤 한 고객님의 지인이 갑자기 설계사가 되어서 하나 들어달라고 좋은 상품이라고 해서 가입을 했는데 정작 큰 병에 진단이 되었을 때 보장이 제대로 안 된다면 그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인 설계사님은 이제 겨우 한두 달 교육받고 본인도 아직 이해를 다하지 못한 상태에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제안을 한 것이고 그렇게 제안 자체를 그 고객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주입식 교육을 받았다면 더욱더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물론 그런 분들은 오래 못하고 금방 그만두게 되며 그만둔 분이나 그분에게 보험가입을 하신 분이나 모두가 피해자가 됩니다. 그런 미숙한 지인 설계사를 믿고 보험가입을 했지만 정작 부실한 보험으로 판단이 되었다면 필히 그 고객님은 보험업계 전체를 불신하며 보험 설계사를 혐오하고 보험가입 자체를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 차 피해를 양산하는 결과가 됩니다. 인간에 대한 배신감과 금전적으로 발생한 큰 손실, 그리고 뒤따르는 질병과 노후에 대한 리스크에 무방비로 노출되므로 향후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더더욱 큰 리스크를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보험설계사라는 직업은 성경의 욥이 하나님을 성심성의껏 섬기고 신실하게 순종했듯이 보험설계사는 응당 고객님, 개개인의 요구사항과 재정상황에 맞추어서 최대한 보장을 크게 하고 보험료를 낮게 가는 방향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우리 같은 보험설계사의 책임은 매우 막중하여 대충 가입시킨 보험상품 하나가 소중한 고객님 인생을 파탄낼 수도 있으므로 더더욱 조심해야 하고 주도면밀하게 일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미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매일매일 실적을 위해 뛰고 걱정하는 저 같은 보험설계사의 보험은 바로 소중한 고객님들이고 그 소중한 고객님들의 보험은 바로 저 같은 보험설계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바로 보험설계사와 고객님 상호 간에 서로가 보험이 되고 실제 저 같은 보험설계사를 좀 더 고상하게 표현하자면 금융주치의라고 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객님과 함께 성장하고 고객님의 성공을 기원하고 고객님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보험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보험설계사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글을 마칠까 합니다.
선구자의 알뜰보험 운영자 박병률은 주 리치앤코 소속 설계사입니다. 금융상품 판매업자 주 리치앤코 등록번호는 제이공공육 공삼팔 삼일삼 호입니다. 주 리치앤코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대리점으로 보험사로부터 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않는 금융상품 판매 대리 중개업자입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 박병률의 개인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모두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계약 체결 시 보험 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되는 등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면책사항 및 지급 제한 사유 등으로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보험계약 전 자세한 상품 내용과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는 보험가입 시에 보험상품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실 권리가 있으며 그 설명을 이해한 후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